안녕하세요, 마치라입니다. 재벌이 하루를 시작하는 방법. 가난한 사람은 실패하는 이유가 있어요. 늘 아침에 한 번에 일어나지 못하고 항상 인상을 쓰면서 일어나죠. 늦잠을 잤기 때문에 지각할까봐 항상 뛰어다닙니다. 그래서 구두굽이 엉망진창인 거죠. 아침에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하루의 시작부터 망쳐버린 거예요. 힘이 쭉 빠지는 거죠. 옷에도 땀 냄새가 다 배겼네요. 반대로 재벌 인생을 한번 볼까요? 재벌의 성공 비법은 생각보다는 쉬운 거였어요. 바로 하루를 여는 아침 패턴입니다. 기상시간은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. 전날 밤에 열두 시 전에는 자는 습관도 가지고 있죠. 이렇게 일찍 일어나면 허둥지둥 될 필요가 없어요. 일어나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웁니다. 그리고 과일을 먹고 비타민을 챙겨 먹습니다. 다이어트하는 분들은 아침을 챙겨 먹어야 다이어트에도 도움된다는 거 아시나요? 그리고 출근하기 전에 혈액순환을 위해 찬물 샤워를 합니다. 잠도 빨리 깰 수 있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 하품이 나와서 추천하지 않아요. 그래서 찬물 샤워를 하면서 오늘 할 일을 간단하게 생각하는 거예요. 오늘 해야 할 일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파악합니다. 일반인들은 사실 이걸 하기 힘들어하죠. 모닝콜 듣고 한 번에 일어나는 것도 힘든데 찬물 샤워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들리죠. 하지만 재벌은 이게 기본이고 여기서부터 싸움이 시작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재벌은 항상 생각을 하죠. 여기까지 했다면 뭘 더 해야 시간을 버리지 않고 알차게 사용할 수 있을까, 항상 이런 생각을 해요. 이래서 일반인은 절대로 재벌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. 부지런함의 정도 자체가 차원이 다릅니다. 원래 사람은 생각하는 걸 싫어하고 편한 걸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주말에 쉴 때 누워가지고 하품하면서 티비 보잖아요. 그러다가 술 한잔하고 자는 거고요. 삼겹살에 소주, 족발에 맥주. 그리고 월요일이 오면 또 똑같은 일주일이 반복되는 거죠. 아직 안 늦었으니까 내일부터라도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? 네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뿅!